皆さんこんばんは。今日も midastouch の日本語の番組にようこそ。昨日に引き続き、霧雨が続く、霧雨が降る森をやります。이심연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유후. では、やりましょうか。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니죠. 알면서. 알면서 왜 그러세요? <laughs> 마이야. 자, 갑니다. 여기? 3시간 12분 했네? 많이 했네? 뭐, 실망까지야. 여기서? 요렇게. 자. 존보이드 왜요? 아노이와. 確か森の入り口近くにもあった。 왜요? 저, 머리 入り口에 있던 놈이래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아무래도 뭐, 알파 게임에다가 그런 거니까. 끝은 비슷하게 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머리는, 데카이 야코색이다요. 큰 야광석이래요. <laughs> 아, 100일. 그게 오토바이 나오고 그러고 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머리너 이리그치요. 뭐, 버가 너무 많어. 객가이미다요. 나, 아, 결계? 야쿠아리 라시게도. 결계 같은 거래요. 뭐, 사실 별로 현자 타임 온 건 아니에요. 별로 현자 타임 온 건 아닌데, 네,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좀보이드는 더 짧지 않을까 싶어요. 더 길진 않을 것 같아. 게임은 설명충이죠. 공포 게임이라고는 하는데, 공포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참 애매함이 있습니다. でも、あれはもう光ってない。多分もう、뭐지? 夜光石の岩だから効果はないかと。 걔네 이번에 뭐지? 콘솔로 내면서 뭐 아주 사장이 대대적으로 유튜브까지 막 촬영해가지고 뭐 우리 이런 게임이다 막 설명했는데, 그쵸. 대격변 수준의 패치가 없으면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예, 야코세키, 야광석. 야광석이 얘네 지켜주고 있어요. 못 가나? 갔다. 읽어볼까? 아무것도 아니네. 난데모나. 뭐야. 하시가 오치테르, 다리가 없대. <laughs> 뜻은 알잖아요, 뜻. 뜻은 알아도, 거기에 붙어있는 이제 발음을 외우는 게 또, 한문 외에 또 그걸 해야 되니까. 한문을 외우고 있는 거 이외에, 고맙다나, 고래자 이키도마리다, 유키도마리다. 갈 길이 없대요. 사키노 와카레미치 노 모, 가타미치니 이때미르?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보지 않겠냐? 두 갈래 길이었지 아까? 기가 스마나이けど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시카타 나이요네. 뭐 들어올까? 자, 다시 가볼까요? 간대요. 어쩔 수 없이. <laughs> 300만원? <laughs> 그 법 통과 안 할 것 같다던데? 도시오. 이를까면 지레나이. 60%가 반대한대요. でも行くしかないよ。後ろにも道はないんだから。 그게 뭐 태어나는 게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아, 그래? 오, 뭐야. 깜짝이야. 빨간색. 살기 좋은 동네 같아요. 그게 근데 뭐 사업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뭐 저기 뭐지? 세금이 많아가지고. 텐텐텐. 난자 기미와 고코와 도코다. 잡혔어. 타쿠마짱. 아, 스위스 한번 나도 가보고 싶다. 이게 뭐야? 그쵸. 그거 나름대로 괜찮죠? 모모가 모모 때 그르. 모모는 뭐니? 또 봐야겠다.
이게 뭐야? 이게 뭐였지? 토리야, 시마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 같은데? 어? 맞다. 아, 담쟁이. 츠타. 아, 츠타래요, 츠타. 츠타가, 그리고 또? 보안사님 반갑습니다. 네, 보라머리 봉인당했어. 국군보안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26년이 국군보안사님, 할룽 인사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츠타가, 줄기가 애를 감쌌대요. 빠지지 않아. 하나세나이 도우시대. 오네상 사키 니게테. 먼저 도망가래요. 손나고도 데키나이요. 그런 거 안 돼. 다음에 오네상가 츠카마짜우. 츠카마우 같아요. 츠카마우. 츠카마에루? 츠카마에루. 츠카마에루. 아, 뭐야. 츠카마에루. 츠카마에짜우요. 잡히다. 츠카마에짜우요. 잡히다. 해맑은 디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26기아님, 국군보안사님, 해맑은 디아님 인사하세요. 매니저. 우리에게 매니저가 있다. 잊고 있었다. 이틀 방송 안 했더니. 츠카마짜우요. 다이조부 다요. 안신시대 키토 타스케르까라. <laughs> 아, 나도 아직 생각나. 마녀의 집 그거. 그거 no save play 한번 해야 되나? 오네상, 오, 뭐야. 잠들었어. 타크마짱. 사쿠마죠? 히세스 시테르 기절하고 있대요. 이게 뭐지? 난짜라난짜 시인다. 아, 무즈카 시인다? 아닌데. 아, 이거 알았었는데. 다시 한번 찾아봅시다. 이번에 외웁시다. 찾아서. 요로코브. 좋았어. 크르시인다. 아, 괴롭다. 아, 괴로울 고짠가? 크르시인다. 쓸 고? 이름 호자? 아, 쓰다. 쓰다. 추천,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해주세요. 크르시인다. 난또까 사쿠마짱を助けないと. 어떻게 타쿠마, 그쵸? 쓸 고자? 아, 역시 한자 난다 이거죠? <laughs> 타쿠마짱 助けないとせめて誰か人呼べれば. 크르시, 크르시오가 아니고 크르시.
石のように硬いツタが佐久間の体に巻きついている. 저, 돌같이 딱딱한 츠타는 그거예요. 줄기. 줄기가 타쿠마를 감싸고 있대요. 허, 소까. 푸는 거는 안 된대요. 아바라케다브리. 뭔 말이죠? 人で置いておくのは不安だ。そうだ。佐久間のポケットに夜光石を入れた. 아, 야광석이 괴물로부터 구해주는데, 아, 기타이메데. 기타이메데가 뭐지? 나이요리 마지다. 아, 없는 것보다 낫대요. 먹을? 이시노 요니 카타이, 아, 이거 얘기했잖아. 의식이가 나이. 의식이 없대요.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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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오, 지나갔어. 오, 무슨 말이에요? 아우, 씨,発行してる. 어, 아, 씨. 약속요. 약속요. 약속이래요? 사랑하다, 私の子供. 별로 안 무서워요. 예. 나만 혼자 무섭나? 이게 뭐지? 아이스르, 아이스르, 아이스르. 사랑한대요. 아이씨, 私の子供. 아, 너무 설명을 많이 해, 얘네. 그래서 그래. 에? 죽었어! 아, 죽은 거였어? 대박, 씨. 다시 해야 돼. 아. 자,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이게 또 들어야 돼. 저장할걸. 어쩌고저쩌고. 아, 나 고다. 난다, 간다. 잡히죠, 이제? 뭐 소리가 난다. 친구를 팔아먹고 있지. 오, 잡혔어. 그치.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 오. 야광석이 원래 괴물로부터 구해주는 건데, 얘 죽었잖아. 그러니까 죽는 거지. 자, 야광석이 거기 잡혔는데 야광석 주고가죠? 얘가 정신이 잃었어. 역시, 저장은 필수군.
저, 소다, 야코세키 아게요. 자, 줬어요. 아, 또 혼자가 됐네. 어어. 야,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건너서? 그냥 가야 되나? 뭐야? 니가 사나이. 니가 사나이, 니가 사나이. 도망가지 못하게 한대요. 니가 사나이. 아직 안 죽었어요. 뭐야, 뭐야, 어? 우와, 히카리. 기모치와리, 기모치와리, 기분 나빠. 히카리 기분 나빠. 기모치와리. 이게 뭐야? 기모치와리, 기분 나빠. 저리가, 빛. 이것도 알았었는데. 저 작을 소자에다가 머리에 뿔 달리고 밭전자에다 밑에 입구자. 어? 다시. 일획 지우기. 왜 모르지? 볼게요. 와, 이렇게 해서 한자를 써서, 못 찾아. 이 한자 어렵나봐. 왜 못 찾아? 모른대. 필기인식을 못하고 있어. 저 어제 괴롭다는 뜻 같아요. 크루시인가? 그쵸. 한자는 그리고 있어요. 돌아왔다. 소코카라 하이테 코레나인다. 아, 역시 이게 마코세키가 있으면 못 와요. 이마노우치니 이까나이도. 야, 여자애 버리고 가네. 진쿠테키니 인공적으로 만든 츠쿠라레타 후루이 도구츠가 아르. 좀 오래된 동굴이 있대요. 가자. 아, 이런데 저장해줘야 돼. 아, 너무 황당하게 죽는 게임, 이건 너무 황당하게 죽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간다, 간다. 뭐야. 쫓아오는 거 아니야, 여기? 밤에 공포게임 하는 거 안 좋은 거 같아. <laughs> 근데 공포게임 하지 말아야겠다, 진짜. 뭐지? 사다리 있다. 목세노 사다리가 아르. 사다리 뭐였더라? 사다리 찾아봐야지. 사다리 알았었는데. 아, 검색. 사다리. 하시고? 하시고래요, 하시고. 인성 죽이고. 카베니 고테시테 아때 하나가, 하나세나이. 아. 못데 있고, 못데 있까나이. 고정돼 있대요.
뭐라고? 아니에요. 그래도 미연시 재밌어요. 미연시. 야지하는 미연시. 오늘 못 가나? 간다. 쫓아오는 거 아니겠지? 쫓아오지 마. 뭐야? 왜 이렇게 히카리가? 뭐지 이거? 이건 내가 찾아봐야겠다. 좀 재밌는 미연씨가 아침에 하는 거 진짜 재밌게 했어요. 좀 황당하지만 역시 일본 애들 머리에서 나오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아, 이거다. 모레르? 아, 새 나오고 있다. 모레르래요, 모레르. 모레르. 아니, 스크루 게임은 진짜 많아요. 정말 많아요. 새 나오다, 모레르. 아, 그렇군. 아, 성진국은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아주 순수한 고딩들의 이야기. 소리 질러봐. 奇妙な円型の穴が天井に見える. 아, 원형의 구멍이 보인대요. もしかして. 이게 뭐라고 하지? 이거 그거한테 우물 같은데, 우물? 우물, 우물, 우물. 맞네? 이도, 이도래요, 이도. 이도. もしかして 이도? 人がいるかも。助けて 그러겠죠? 助けて。誰かいませんか？誰かいませんか？お願い、誰か。 부탁해요. 누가 없어요? 누군가 있더라. 도우까 어떻게든 좀 助けてください. 그렇지. 助けて、助けて、助けてください. 유진가 친구가 危ないんです. 친구가 危ない예요. 위험하대요. 또 비 오지 또. 아, 屋敷に入る鍵が壊れて 뭐야? 거긴 또 열쇠가壊れ서? 中に入れんだ. 있다나 마있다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마있다나 그러죠? 早く 이게 뭐지? 사쿠마산, 아, 사쿠마산を見つけたさんと 구해내지, 아, 찾아내지 않으면 見つけたさんと雨も一向に止む気配がないしだ。しな、止む気がないしな。 뭐 비가 그칠 그게 키가 없대요. 그칠 기미가 안 보인다는 거지. とはいえ窓を壊って入るわけには. 창문 부시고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窓を 이까나, 이깐요나, 이깐요나. 약간 사투리 같아요. 사스가니 역시 그럴 순 없어. 그러면서 다레까 오 엄청난 시간차가 있어요. <laughs> 여자애가 불렀을 때랑. 헨지시대 오이 오이 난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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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 나래다. そこにいるのか. 누구냐? 거기 있는 거냐? その声. 아, 이름 까먹었어. 이름 맨날 까먹어. 이슬비가 내리는 숲. 자, 위키피디아 가서. 이거 뭐, 만화책이나 애니메이션으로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모찌즈키. 아, 모찌즈키 맨날 까먹어. 모찌즈키 슌샤 ですね。私です。神坂神坂です。 그러니까 칸자키です。井戸の中にいるんです。井戸の中ってなんでまたそんなところに。 아, 설명은 나중에 하고, 뭐라가 ここに通じてて, 여기로 통했다죠? そんなことより助けてください。 구해주세요. 佐久間ちゃんを見つけないんです。でも変なツタに、捕まって、早く助けないと危ないです。危険なんですよ。 위험하대요. 위험해요. わかった。少し待っとけ。 알았어. 좀만 기다. 로프가 있네. 오호. よし。今行くぞ。 저 조는 맨날, 맨날 해요. 行くぞ. 에. 낑꽁 깡꽁. 낑꽁 깡꽁. 아, 이 게임 생각보다 되게 기네. 그렇군. 그렇군. 大丈夫か 괜찮니? まさか森にいるとは思ってもなかったぞ。 설마 숲에 들어갈 줄이야 몰라. 立ち入り禁止のはずだろう. 거기는 못 들어가는 거 알고 있지? すみません。すいません。でも森で佐久間ちゃんを見つけたんです。 에, マジか. 거기서 찾았대요. 머리에서 찾았다. 뭐 그런 얘기 계속 설명하는 거예요. 자기가 있었던 일 설명하는 거예요. それ佐久間はツタに捕まってどういうことだ. 자, 거기 츠타에 잡혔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뭐 이러는 거죠. 아, 説明は後でしますか. <laughs> <laughs> 아, 그게 이 전편 걸 보시면 알아요. 이 전편 걸 보면 거기 왜 들어갔는지. 예, 그 귀신한테 씌어가지고 여자애가 들어간 거예요. 얘 말고 아까 잡힌 애가. 그래서 얘가 혹시 거기 있을까 해서 이제 갔는데 이제 거기 있었던 거죠. とにかく一緒に来てください. 어쨌든 빨리 오래요. 早く行かないと。タクマちゃんが危ないです。 근데 이 남자애 데려간다고 뭐 특별히 뭐 해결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귀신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 힘이 세니까 얘는 칼 들고 가면 되겠네, 칼. わかった。まずは救助が先だ。救助, 구조? 구조하러 간다는 거죠? 話後で聞くから。話後で聞くから. 야, 이미 다 얘기했어. 뭘 또 들어, 씨. タクマさんのところまで. 가두리가두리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26가님, 해맑은 디아님. 가두리가두리님과 인사하세요. こんばんは。タクマさんのところまで案内してくれ. 뭐 굳이 뭐, 왜, 모지즈키. 꾸벅. <laughs> 상남자신데? 꾸벅. 대박, 3시간이나 했어. 갑니다. 사쿠마짱, 타스케니크. 아따시가, 뭐야. なんで井戸の中にこんな場所があるんだ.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에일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26년이 해맑은 디아님, 에일레님, 가두리가두님 서로 인사하세요. こんばんは。今日はどうだったんですかね。森の奥には韓国があったよ。韓国みたいなところが。안녕하세요。もありました。私たち、そこでお化けみたいなのに襲われたんです。아하. 그렇군. 다 아는 얘기하고 있죠? 襲われたんです。 그랬더니, 確か小鳥お化け。小鳥お化け 보니까, ご覧のスポンサーでお送りいたします。これミダスとタッチの日本語の番組です。ご覧のスポンサーでお送りいたします。ご覧のスポンサー。皆様は私のスポンサーです。感動的な <laughs> 私たちそこでお化けみたいな、なのに襲われたんです。 아, 이거 읽었죠? 고토리 오바케가 그거요. 새 괴물, 새 귀신 뭐 이런 뜻이래요.
で、名前のこの村に来てからそんな話を聞いたことは、あるような気がする。 아, 너는 얘 잘 모르나 봐요, 얘는. 다른 데서 전출 온 놈이라 잘 모르나 봐요. 何にせよ早くタクマちゃんを助けに行かないと、 어? 助けてこの村、 어? 森を出よう. 지도 무서운 거지, 경찰도. 지도 무서운 거. 이거 못 가져가나? 못 가져간다 그러나? 고태에 사례때를. 저 경찰은 이제 무슬모. 네가 잡히는 거지. 경찰이 잡히는 거야, 이제. 대신. 자, 이런 얘기를 하고 나면 뭔가 있는 거죠. <laughs> 아니, 우리 첫 스크루 게임이 그 마녀의 숲이어가지고 지금 자꾸 마녀의 숲을 지금, 아, 무라랑 모리랑 달라요. 무라는 나무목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요거임. 무라. 무라는 나무목에다가 옆에 이게 뭐라고 하지? 요거 있어요. 근데 모리는 나무 세 개. 아오모리 할 때 모리. そういうことです。そういえば、菅君も見てないか。 네네. 스가도 없었대요, 스가. 이렇게 꺽다리 있잖아요. 전봇대 같은. 검은 전봇대 스가. 菅さんですか？いいえ、私は菅さんに言わず勝手に出てきたので、 저 말하지 않고 그냥 왔죠, 얘가? 맘대로 왔어요. そうか、あいつも外に探しに行ったみたいでな。 걔도 나갔대요. 나가서 찾고 있는 것 같아. もしかすると森にいるかもしれん。 그치. 뭔가 절체절명 순간 딱 나타나가지고 구해줄 것 같아. もし、村にいるなら、菅さんは大丈夫だろうか。 하야시? 그쵸? 하야시. 하야시. 하야시군! 옛날에 <laughs> 같이 일하던 사람들 임씨 있었는데, 임씨를 하야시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사람은 임에다가, 뭐야. 오오오. 키미타치, 아. 뭐야, 씨. 아, 이 게임은 사운드가 에러 같아. 하야크. 사쿠마짠 のところに行かないと. 아, 걔한테 갔어. 야, 내가 먼저야, 씨. <laughs> 저장해야지. 달려, 달려, 달려. 오! 치마미래! 와, 다메다. 난다고랴. 난 노플 광산파. 네? 노플, 고시요? 노플 꽃이? 고시인가봐요.
이거 찾으면 안 되나? 노풀고, 광산파. 사람이 람빠이래요. 오, 대박. 오징어에 한자가 있었다니. 처음 봤네. 시오리, それはちょっと難しい話だな. 아, 뭔가 알레르기 있으시구나. 오이, 켄지. 아, 얘기하면 안 되나? 父さん、実際そうじゃないか。しおりに変な安心をさせるわけにもいかないよ。 막 싸우네, 아빠랑 할아버지랑. それに、俺はね、自分のこの立場を、 뭐였지? 이게 뭐죠?